실시간 방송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마이크를 아직까지 완전히 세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세 명의 친구로 3라운드의 논쟁으로 부족한 것일까? 욥기는 어찌 보면 말들의 전쟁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끝이 없는 무수한 말들로 이어지고 있는 그런 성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많은 말들 속에 얼마나 지쳤으면 욥은 혼잣말로 독백 형식으로 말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견뎌 왔는데 이제 32장에서는요, 새로운 국면에 들어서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등장하지 않았던 새로운 인물이 한 사람 등장하죠. 31장까지의 길고 긴 논쟁의 이야기를 매듭짓기 형식으로 이렇게 하는 것일까? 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이렇게 1절은 시작하고 있죠. 실제 욥은요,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clears throat> 욥기 1장 1절에서 인정을 받은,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인정을 받은 인물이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 온전, 정직, 경외라는 이 말은 <clears throat> 1장 8절에도 나오고 그리고 2장 3절에서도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는 그런 단어들이죠. 그러니까 욥에게 있어서 온전함이나 정직함이나 경외함 이런 것은 욥의 정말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욥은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고 정직하고 경외하는 그런 인물이었죠. 왜요? 하나님께서 세 번이나 욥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욥을 바라보는 시각이 세 번이나 인정을 해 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욥을 인정해 주셨지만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것과는 달리 자기들이 보는 시각이 따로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clears throat> 선지자를 보내어 경고를 하셨어도 사람들은 듣지 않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저를 쳐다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아무리 선지자를 보내고 아무리 말씀을 들려드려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아무리 경고를 해도 자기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한다는 것. 그래서 사람들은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는 습성들, 이것은 특히 어디에서 제일 더하냐면 말에 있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런 부분들은 특히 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이 그 사람 마음은 안 그랬는데, 그 사람 마음은 안 그랬는데 말이 좀 그래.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말로서 사람을 세우기도 하지만 말로서 사람을 죽이는 것은 살리는 것보다 훨씬 더 쉬운 거예요. 특히 욥의 세 친구와 같은 사람은 신앙이 없는 사람들도 아닌데 그들의 말은 마치 한 사람을 죽이고자 작정하고 덤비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쯤 되면 1절에 자신을 의인으로 여기는 이런 말도 나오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아닐까. 하지만 욥이라는 사람은 그 온전함과 정직함, 경외함, 그것은 누가 뭐래도 그리 살아왔던 인생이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 안에 있는 정직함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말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1절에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이런 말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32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좀 야박하다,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 사탄은요, 세 명의 친구로 모자랐는지 오늘 새로운 한 사람을 등장시킵니다. 여기에 제가 지금 사탄은 세 명의 친구로 모자랐는지 이 말을 잠시 한번 언급을 드리고 싶습니다. 욥의 시작, 이 욥기의 시작에는요, 욥의 분명히 욥에 대한 평가가 온전함과 정직함 그리고 경외함이라고 하는 단어로 말을 했는데 어느 날 사탄의 등장으로 하나님께서도 인정한 욥을 시험을 하는 거죠. 그렇게 그게 바로 1장과 2장의 내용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리고 3장 이후로 31장까지 길고 긴 친구들과의 논쟁을 저는 오늘 이렇게 해석을 해보고 싶습니다. 1장, 2장에서는 사탄의 직접적인 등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3장 이후로는 사람을 통해 역사하는 마귀의 생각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위로자로 찾아갔던 그 세 친구들의 이렇게도 모질 수가 있을까? 3장부터 31장까지 정말 길고 긴 그런 이 논쟁들, 정말 이 위로자로 찾아갔던 사람들이 그렇게 모질게 욥을 대할 수 있었던 것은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 역사하는 마귀의 생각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탄이 집어넣은 생각이 아니면 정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사람에게 이렇게 모진 말로 융단 폭격을 퍼부을 수 있단 말입니까? 안타깝게도 사탄의 생각은 또 한 사람을 등장시킴으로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등장하지 않았던 한 사람 누굽니까? 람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자, 이렇게 지금까지 등장하지 않았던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등장하는 그 모습이 무엇입니까? 등장할 때 엘리후의 모습은 오늘 2절 끝에 화를 내니. 여러분, 엘리후가 왜 화를 낼까요? 왜 화를 내는 것일까? 성경은 두 가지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이유가 2절 중간에 무엇입니까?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먼저는 욥에게 화를 내면 어떤 이유 때문에요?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그리고 또 3절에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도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아멘. 자, 여기에 오늘 2절 3절 말씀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욥에게 화를 내는 것은 자기가 하나님보다 의롭다 하기 때문에 욥에게 화를 내고, 그리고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능히 대답도 하지 못하면서도 정죄하기 때문에 그렇게 화를 낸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 새로운 인물, 32장에 등장하는 이 인물도 뭔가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일단 욥과 욥의 세 친구들에게 화를 내며 등장하는 이 모습, 그가 화를 내는 이유가 타당한 것인지 아닌지 등장하는 모습이 오늘 1절 끝에 화를 내니, 2절에 화를 내면, 3절에 화를 내면, 그리고 5절에 화를 내니라. 화로 시작하는 엘리후의 등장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어쩌면 그는 또 다른 모습의 사탄의 생각에 붙들린 사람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정말 성령의 사람이고 정말 겸손한 사람이라면 자기는 나이가 그들보다 여러 해 아래이므로 말하기를 참고 있었다고 말하지만, 실제는 엘리후가 말하기를 얼마나 좋은 사람인 것을 오늘 이 32장의 끝부분에 가면 나와 있는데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다른 세 친구들의 어떤 정죄 분량보다 32장부터 36장까지 줄곧 몰아치며 심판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누가 정죄할 수 있습니까? 재판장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요. 욥의 세 친구와 오늘 등장하는 엘리후의 모습은 현대 신앙인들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은 그래 살아가지도 못하면서도 타인을 향해서는 말로 정죄하는 것은 얼마나 잘하는지 너무도 잘하는 거예요. 그런 너무 이론에 익숙한 그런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그러면서도 엘리후는 오늘 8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그뿐 아닙니다. 오늘 33장 4절에 가면 또 이야기를 하기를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린다. 이렇게 전능자라는 단어, 참 애써서 전능자의 숨결, 전능자의 기운이라는 단어를 써가며 하나님의 말씀임을, 하나님의 생각임을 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18절을 보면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엘리후도 말이 굉장히 많은 사람. 18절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같이 읽습니다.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20절요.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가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여러분, 이 엘리후라는 사람이 등장하는 초기에 화를 내며 등장하면서 나는 그들보다 여러 해 아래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는 나이가 적으니까 좀 겸손하게 그렇게 지냈단, 조용히 숨죽이고 있었다는 그런 이유를 밝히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나이가 많다고 해서 모든 말이 다 맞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니고 나이가 적다고 해서 또 틀린 말만 하는 것 또한 아니죠. 또한 말을 많이 하면 다 맞는 말만 하는 것도 아니고 말을 적게 하여도 다 옳은 말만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늘 34장으로 넘어가 보면요, 엘리후는 이제 그의 길고 긴 말 가운데 34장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엘리후가 판결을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법정에서 선고를 하는, 꽝꽝꽝 때리는 그런 판결하는 판사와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32장, 33장 한 절 한 절을 세세히 읽어보면 마치 시편의 고백과도 비슷한 그런 분위기도 있지만, 그러나 엘리후 역시 한 사람의 말쟁이에 불과하다는 그런 생각이 오늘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욥기는 하나님께서 결론을 지어가는 것이지 사람의 결론, 엘리후가 결론을 짓는 게 아니더라 이겁니다. 욥이 그렇게 고난 당할 때 아무도 말씀하시지 않았던 하나님, 자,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았던 하나님. 그래서 욥이 진짜 힘든 것은 몸이 가려워서보다도 재산이 하루아침에, 자식이 하루아침에, 종들이 하루아침에 다 죽고 없어지고 해서가 아니라 진짜 욥이 힘들었던 것은 이래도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셔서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신 것 않으셨던 것 때문에 제가 더 답답하다고 며칠 전에 말씀드렸죠. 왜요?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아무런 말씀하시지 않고 있을 때 그때가 최고로 답답한 상황이 아니었을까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응답이 없을 때에, 성경 말씀 앞에 선 사람이 본문이 침묵하고 있을 때, 여러분 그때가 가장 힘든 때가 아닙니까? 마지막 42장에서 갑절의 축복을 주시기 전에 차라리 하나님께서 길고 긴 논쟁 가운데 욥에게 한마디만 해주셨더라면, 욥아 조금만 참아봐라, 한마디만 해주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침묵은 딱 37장까지라는 겁니다. 38장에서 하나님이 입을 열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인간들끼리 아무리 잘했네 못했네, 인과응보네, 넌 죄를 지었으니까 그런 벌을 당하지, 이런 논리로 아무리 떠들어 보아도 그것은 무수한 말잔치일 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1장에서부터 시작된 사탄의 시험을 37장까지 쭉 지켜보고 계셨던 거죠. 길고 긴 말들 가운데서 결론이 난 것은요, 37장까지 하나도 결론이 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들 자기 똑똑하다고 길고 긴 말들은 했지만은 그러나 결론은 아무도 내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38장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말씀은 이해 안 되는 무수한 말잔치 같은 욥기를 단번에 정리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하나님은 욥의 손을 들어주십니다. 다 듣고 다 보고 다 아시는 하나님은 여러분 결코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대답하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겁니다. 인간의 무수한 말잔치가 끝이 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공사 과정에 일어나는 일들을 제가요, 페이스북에 올릴 때마다 저보다 나이가 많은 동기 목사님, 저보다 이분은 한 10살도 더 많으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은퇴하신 분인데, 저에게 제가 글을 올릴 때마다 공사는 업체에 맡기고 목사님은 목회만 집중하세요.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 번 그러셨습니다. 목사님을 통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될까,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공사도 목회하는 가운데 있는 것이지 공사와 목회를 꼭 나누어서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들에 핀 백합화를 소재로 해서, 공중 나는 새를 소재로 해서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많은 말씀들을 하셨습니까? 발을 씻기시는 예수님을 섬김의 모습으로, 섬김의 아이콘으로 보아야지, 그 발을 씻기는 예수님을 목욕탕의 세신사로 보아서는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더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오늘도 예수님 앞에서 죽어야 우리가 정상임을 알고 묵묵히 내가 죽는 그 길을 오늘도 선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들이 많은 것은 내가 살아서 조금 안다는 것, 그것 때문에 도리어 하나님의 일을 망치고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 주님, 정말 말보다 가슴으로, 정죄보다 섬김으로 구도자의 길을 걸어가는 인생이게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는 마을의 어버이날 행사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임기 마을 생기고 출장 뷔페가 처음이라고 좋아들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는 처음 사랑도 마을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느끼게 될 때까지 묵묵히 우리 삶이 복음의 편지의 역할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들의 잔치로 시작해서 말들의 잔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섬겨가는 한 사람, 그런 한 사람이 오늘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바라보고 하나님, 우리 오늘 끝까지 욥이 42장에 이르러서 갑절의 축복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인생의 과정 가운데는 분명히 어려움도 있고 순탄치 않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오늘도 기다릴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침묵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인간의 말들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 인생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우리 삶에는 여전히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듣고 싶은 것, 내가 좋아하는 것만 생각하기가 빠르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하고는 거리가 꽤나 먼 그런 신앙으로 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한 절의 말씀을 보면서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거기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복된 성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님 묵묵히 <clears throat> 기다리며 욥과 같이 온전함과 정직함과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말이 연약한 분들, 특히 암 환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신 하나님의 경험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에 하나님 저들이 다 붙들림 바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고맙고